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채색 문제에 대해서 좀 다뤄볼까 합니다. 그 질문이 이런 대칭형, 저는 대칭형이라 그러는데, 요 점을 기준으로 이제 대칭형의 구조죠. 이런 대칭형의 도형에서 마주보는 영역의 색깔을 같게 하냐, 또 다르게 하냐, 이렇게 경우수를 각각 세서 푸는 문제들 헷갈려 하더라고요. 그래서 왼쪽 같은 경우는 그렇게 풀어주고요. 오른쪽 같은 경우는 원순열을 이용해서 경우의 수를 세는 겁니다. 그래서 참고로 원순열 같은 경우는 지금 개정이 되면서 삭제가 됐어요. 그래서 25년 기준으로 25년에 고2, 지금 고3인 학생들을 제외한 이제 고1 되는 학생들은 이제 개정이 되면서 원순열이 빠지니까요. 네, 참고해 주시고요. 이제 문제를 좀 보면 왼쪽 같은 경우는 이제 BD 영역 떨어져 있죠. 마주보는 영역. 여기 색깔이 같을 때 다를 때, 아니면 AC로 해도 돼요. AC가 색깔이 같을 때 다를 때 이렇게 됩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그러면은 네 가지 색을 가지고 네 가지 영역을 칠하는 거죠. 그럼 BD가 색깔이 같을 때, 그 다음에 두 번째 BD가 색깔이 이제 다르게 이렇게 세줘야 됩니다. BD가 색깔이 같을 때는 B를 칠하면 D는 자동으로 칠해지니까요. B 경우의 수만 세면 되죠. 처음에 네 가지니까 네 가지가 되고요. 그 다음 이제 BD가 색깔이 칠해지면 이제 A 남았죠. A는 B의 색깔을 뺀 나머지죠. 그래서 세 가지가 되고요. C도 B하고만 다르면 되죠. 그래서 얘도 세 가지가 됩니다. 그러면 요거를 다 뭐 하면 되죠? 곱하면 되죠. 몇 가지입니까? 36가지가 나오고요. B랑 D가 색깔이 다를 때, 이때는 어떻게 됩니까? B부터 세봐야 되겠죠? 뭐 상관없습니다. B부터 세면 B는 처음에 네 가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D는 달라야 되잖아요, B랑. 그래서 B를 뺀 세 가지가 됩니다. 그럼 이제 A는요, BD가 색깔이 다르잖아요. 근데 A는 BD랑 또 달라야 되니까 두 가지를 뺀 두 가지가 됩니다. C는요, 마찬가지로 BD랑 달라야 되겠죠. 두 가지를 뺀 두 가지가 됩니다. 요 네 개를 다 곱해야 되죠. 다 곱하면 얼마죠? 48가지가 됩니다. 그럼 36이랑 48 요 둘을 뭐 하면 되죠? 더하면 되죠. 더하니까 84가 되네요. 그래서 답은 5번이 됩니다. 자, 오른쪽 문제를 볼게요. 얘 같은 경우는 5등분한 영역을 5가지 색으로 칠하죠. 그래서 회전하면 같은 걸로 보니까 원순열로 세는 겁니다. 그러면은 요 5가지 색을 여기 이제 순열로 보는 거죠. 5팩이 되고요. 회전하면 같아지니까요.
그죠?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다 똑같아지죠. 그럼 5로 나눠주는 거죠. 그죠? 회전하는 경우. 그래서 얘는 5-1 팩토리얼로 보는 거죠. 4팩으로 보면 됩니다. 4팩 계산하면 24가지가 답이 됩니다. 문제를 볼 때 왼쪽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도 표시를 했지만 중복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문장에 이렇게 중복하여 라는 게 있으면 이제 이 경우의 수로 마주 보는 게 색깔이 같을 때와 다를 때 이렇게 나눠서 풀어줘야 됩니다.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순열이다 보니까 이렇게 단 부분에 회전하여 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힌트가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구분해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페이지 또 풀어볼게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요. 요 4개의 도형에 좀 집중해서 보실게요. 4개의 도형을 먼저 좀 집중해서 보시면 어떤가요? 모양이 다 비슷해 보입니까? 예. 요 가운데 도형을 기준으로 4개 영역이 둘러싸고 있는 도형입니다. 예. 수학적으로 보면 이게 구조적으로 같은 도형들이라고 해서 위상 동형으로 해서 4개의 도형은 같은 꼴로 봅니다. 예. 그래서 같은 꼴이고요. 요런 대칭형의 이런 모양들이 되면요, 요 마주보는 영역이 이제 구분이 지어지죠. 그래서 요 만나지 않는 요 마주보는 영역이 생기면 여기 색깔을 같을 때와 다를 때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세냐 아니면 그냥 세냐, 이제 풀이가 두 가지 방법이 되는데요. 자, 왼쪽 같은 경우는 지금 문장에서 보면 요 중복하여 라는 말들이 있어요. 또는 여러 번 사용하여, 이런 같은 말이죠. 이런 말들이 있으면 마주보는 영역의 색깔이 같을 때와 다를 때 경우의 수를 세서 풀어준 거고요. 오른쪽 같은 경우는 여기 단에 보면 이제 회전하여 같은 경우는 같은 것으로 본다. 회전하여 같은 경우는 같은 것을 본다. 이런 말들이 있어요. 이런 경우는 이제 원순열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구분 지어서 볼게요. 자, 왼쪽부터 먼저 풀어볼게요. 자, 왼쪽의 두 문제는 도형의 모양이 살짝 다를 뿐이지 같은 꼴이고 5개 영역을 5가지 색깔로 칠하기 때문에 1번, 2번은 같은 문제입니다. 네, 1번만 그럼 풀어주면 되겠네요. 자, 이 C를 기준으로 색깔이 같을 때와 다를 때로 세볼게요. 먼저 5가지 색깔을 어디서부터 칠해야 됩니까? 인접한 영역이 가장 많은 영역 누구죠? A죠. A부터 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A에는 몇 가지? 5가지 색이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A에 칠했으면 이 옆에 E부터 이제 칠할게요. 근데 E랑 C는 색깔이 이제 같이 들어가죠. E는 A에서 칠한 거 빼고 몇 가지? 예, 4가지가 됩니다. C는 E가 칠함과 동시에 칠해지니까 셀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이제 B는 몇 가지입니까? A, E와 다른 색깔이 칠해지겠죠? 그럼 두 가지 빼니까 몇 가지? 예, 세 가지가 됩니다. D도 마찬가지로 A, E와 다른 두 가지 뺐으니까 세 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요 네 개를 다 곱하면 되죠. 곱하면 얼마죠? 180가지가 나옵니다.
됐죠? 마찬가지로 이제 이 C가 색깔이 다를 때를 세워줘야 돼요. 일단 A부터 세야 됩니다. A를 세면 마찬가지로 처음에 5가지가 가능하죠. A에 하나 칠하고 나면 이제 남은 거 4가지 색깔을 E에다 칠하면 되죠. E에는 4가지가 되고요. C는 이제 E랑 C가 이제 달라집니다. 그래서 C는 E에서 칠한 거 빼고 또 3가지를 칠해줘야 되죠. 네. 다음 B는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A, E, A, E, C 3개가 칠해졌죠. 3가지를 뺀 2가지가 되네요. 그래서 B에는 2가지. D도 마찬가지로 예, 2가지가 되죠. 예, D도 2가지. 그래서 5, 5, 4, 3, 2, 2. 여기 잘 안 보이시나요? D도 마찬가지로 예, 2가지입니다. 그래서 요것들을 다 곱해주죠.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2 다 곱하면 240이 되네요. 그래서 180과 240을 더해줘야죠. 네, 더해주면은 얼마가 됩니까? 420이 되고요. 2번도 마찬가지로 420이 됩니다. 네. 자, 오른쪽 문제를 볼게요. 자, 오른쪽은 위아래가 네, 도형은 이제 같은 꼴인데요. 위는 6가지 색에서, 그죠? 5가지 영역을 칠하는 거예요. 그래서 6가지 색을 가지고 하는 거고요. 밑에 거는 5개 영역을 5가지 색으로 동일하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풀이가 살짝 달라요. 위에 거부터 풀어줄게요. 자, 1번 위에 거, 2번 밑에 거. 위에 거는요, 일단은 가운데 이제 색깔을 칠해줘야 되는데요. 가운데에는 예, 6가지 색을 바로 써주면 안 돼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일단 6가지 색 있죠. 6가지 색 중에서 몇 가지? 5가지를 뽑아줘야 돼요. 6가지 색 중에 5개를 뽑고요. 그 뽑은 5개를 가지고 여기 칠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6개의 색 중에 5가지를 뽑는 요 과정이 하나 들어가야 됩니다. 일단 5가지 색을 뽑아주는 거죠. 거기다가 이제 5개를 뽑았죠. 뽑았으면 이제 5개는 칠해주면 됩니다. 여기 가운데부터 칠해야죠. 그죠? 인접한 영역이 가장 많으니까. 그래서 가운데 5가지. 그 다음에 이제 요 4개의 영역은 원순열로 가면 됩니다. 그래서 4-1, 3 팩토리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계산을 다 해주면 어떻게 되죠? 예, 6, 5, 3패 이렇게 돼서 180까지죠.
그래서 3번이 답입니다. 처음에 6가지 색 중에 5가지 뽑는 게 얘가 중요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요. 밑에 거는 이미 5가지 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가운데 5가지 색 칠하고요. 그 다음에 원순열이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그냥 그대로 내려와서 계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그대로 계산이 되고요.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5 곱하기 3팩이니까 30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2번이 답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위 문제는 6가지 색 중에 5가지를 뽑는 이 부분이 차이가 있어요. 자, 요걸 구분해서 풀어주세요. 다음 페이지 또 볼게요. 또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요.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위상동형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위상동형이 뭐냐? 그 도형의 그 구조적인 핵심 구조만 놓고 봤을 때, 자, 연결성이라는 부분에서 일치하면 그 도형들은 다 뭐다? 같은 구조로 보겠다는 거예요. 즉 동형, 예, 같은 꼴로 보겠다는 거죠. 자, 가장 쉬운 게 세모, 동그라미, 네모 요렇게 보는 겁니다. 요 그냥 끈을 가지고 세모도 만들 수 있고 동그라미를 만들 수도 있고, 그죠? 예, 네모도 만들 수 있죠. 연결된, 그죠? 하나의 연결된 끈이 있다면은 요 세 가지 도형을 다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끈을 가지고 이 세 가지 도형을 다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요 세 가지 도형은 다 뭡니까? 위상 동형이라 해서 요 동형 구조로 보는 거예요. 유명한 게 요 컵 있죠. 요 손잡이가 달린 컵을 요 안을 이렇게 채우고 요거를 이제 줄여주면서 손잡이를 부풀려 주면 점점점 뭐 어떤 모양이 됩니까? 도너츠 모양이 되죠. 그래서 이 컵에 손잡이 달린 컵과 이 동형, 아니, 도너츠는 뭐다? 둘이 동형이다. 예. 물결 무늬로 해주면 이제 동형의 의미예요. 예. 같은 모양이라는 거죠. 동형 구조로 봅니다. 이게 위상 동형이에요. 이게 시초가 된 게 독일의 그 괴니히스베르크 다리 문제인데요. 요게 한, 둘, 셋, 넷, 다 7개 다리가 있죠. 7개 다리를 다 한 번만 거치면서 이렇게 산책을 할 수 있냐 없냐 요 문제가 있었는데, 이 오일러가 이 구조를 어떻게, 이 땅은 다 점으로 보고요. 이 땅, 이 땅, 요 땅, 그죠? 하나, 둘, 셋, 네 개의 땅을 다 점으로 봐주고요. 다리는 다 뭐죠? 이게 선으로 봐서 얘를 같은 구조의 요 동형의 모양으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요 좀 복잡해 보이는 그림이 좀 간단한 도형으로 바뀌죠. 구조적으로 뭐죠? 똑같은 겁니다. 예, 위상 동형인 거죠. 오일러가 이 그림을 이렇게 수학적 도형으로 바꿔주면서 위상 동형의 그림을 바꿔줍니다. 이게 위상의 시초가 된 거고요. 이게 이제 그렇고, 뭐 이거는 이제 한붓그리기 문제였는데, 우리는 그것보다도 위상동형, 자, 이 그림과 이 그림 뭐다? 아, 동형 구조다. 요거에 좀 집중을 해주시면 돼요. 요 세 개 그림 뭐다? 아, 동형이다. 이 손잡이 달린 컵과 도너츠는 뭐다? 동형이다. 한붓그리기 여기서는 뭐 참고로 더 설명하면 이게 점이 세 점, 이게 뭡니까? 선이 세 개죠. 그래서 이게 홀수점 3, 하나, 둘, 셋, 넷, 다 5. 얘는 하나, 둘, 셋, 3. 이거는 하나, 둘, 셋, 3에서 다 홀수점이 돼서 한붓그리기가 안 됩니다. 한붓그리기가 되려면은 짝수점만 있던지 홀수점이 두 개야 되는데 이건 다 홀수점이라서 안 돼요. 그래서 오일러가 이거를 좀 보여주면서 위상적 구조와 같은 도형으로 바꿔주면서 위상동형이 생긴 겁니다. 자, 왼쪽에 문제를 볼게요. 요 그림을 세 개를 좀 봐주면 어떻습니까? 다 위상동형 그림 같나요? 요 첫 번째 그림은 요 가운데 만난 요 점을 기준으로, 그죠? 네 개 영역으로 나눠져 있어요. 맞죠? 그리고 얘도 가운데 점을 기준으로 4개 영역으로 나눠지면서 만나죠. 그래서 1번 그림과 2번 그림은 위상동형이에요. 근데 세 번째 그림은 어떤가요? 요 가운데 점을 기준으로 A, B, C, 그죠? 요 네 개가 만나서 꼭 동형일 것 같은데요. 요 문제가 있어요. A랑 B가 연결이 안 됩니다. 이게 다리가 없죠. A, B는 만나야 되거든요. A, B가. 자, D랑 E도 요게 다리가 없어요. 네, 만나지 않죠. D랑 E랑 연결이 안 돼요. 근데 여기 보면 이쪽은 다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1번 문제와 2번 문제는 같은 문제고요. 또 동형 구조입니다. 근데 세 번째는 동형이 아니에요. 그래서 풀이가 위에 두 문제와 밑에 세 번째는 풀이가 달라요. 자, 1번, 2번은 같은 동형에다가 4개 영역을 4가지 색깔로 칠하기 때문에 같은 문제예요. 그래서 1번하고 2번은 똑같은 풀이가 되고요. 자, 1번, 2번은 자, 제일 처음에 제가 풀어드렸던 요거와 또 같은 구조입니다. 4개 영역을 4개 색을 칠하고, 자, 요거 같은 동형이 보이시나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풀었던 이 문제가 같은 문제예요. 그래서 답은 뭐다? 네, 84입니다. 84. 둘 다 똑같이. 그래서 얘는 뭐 AC를 잡아서, 예, A랑 C가 색깔이 같을 때, 그죠? 또 A와 C가 색깔이 다를 때, 요렇게 각각 구해줘서, 예, 둘을 합하면 돼요. 그러면 이게 84가지로 동일합니다. 똑같은 문제들이에요. 그러면 세 번째, 얘는 동형 구조가 아니에요. 그래서 세 번째는 마주보는 영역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주보는 영역이 색깔이 같을 때 다를 때로 푸는 게 아니에요. 자, 세 번째는 한 5개 영역을 몇 가지? 세 가지 색으로 칠하죠. 인접한 영역이 가장 많은 게 가운데죠. 그래서 C부터 색깔을 칠해줍니다. C에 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세 가지죠. 네, 3. 그 다음에 A는 C를 제외한 나머지 색깔을 칠하면 되죠. 그래서 두 가지.
그 다음에 D는 A, C와 다른 색깔을 칠해야 됩니다. 세 가지 색 중에 두 가지 색을 빼니까 한 가지죠. 자, B는 C에서 칠한 거와 다른 걸 칠해야 됩니다. 하나를 빼니까 두 가지고요. E는 C, B와 색깔이 다른 걸 두 가지 뺀 나머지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3, 2, 2, 3 곱하기 2 곱하기 2가 되니까요. 얼마입니까? 예, 12가지가 답이 됩니다. 자, 이렇게 풀이가 살짝 다르고요. 요 구조가 같고 같은 문제라는 게 보이셔야 돼요. 자, 또 다음 페이지 설명해 드릴게요. 예, 기출 문제 두 개를 가져와 봤습니다. 자, 왼쪽은 고2 기출 문제고요. 오른쪽은 고3 기출 문제예요. 왼쪽부터 한번 볼게요. 자, 왼쪽 보시면 중복이란 용어가 있나 보면은 없어요. 왜 그러냐? 도형을 먼저 보면 가운데를 기준으로 마주보는 영역이 색깔이 같을 때랑 다를 때 두 가지로 풀어줘야 하는 게 맞는데요. 지금 조건에서 보면 1번, 6번의 색깔이 뭐죠? 네, 같은 색으로 정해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같을 때 다를 때 구분해서 풀 필요가 없죠. 그죠? 얘는 이미 같은 색으로 해서 풀으라고 정해졌기 때문에 중복이란 말이 없어요, 여기. 근데 앞에 문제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는 마주보는 게 색깔이 같은지 다른지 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중복이 있습니다. 그죠? 여기는 같은지 다른지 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중복이 있어요. 그죠? 자, 다시 앞에 보시면은 이 문제를 보면 그러면 그냥 색깔을 이제 칠해 주면 됩니다. 영역별로 한번 칠을 해줘 볼게요. 자, 1번, 6번은 이제 색이 같게 하기 때문에 1, 6부터 이제 색을 칠할게요. 총 4가지 색을 가니까요. 예, 1번하고 6번 색깔이 같습니다. 그래서 1, 6에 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4가지죠. 1번 칠하면 6번은 그냥 자동으로 칠해지니까요. 여기 4가지고요. 그 다음에 인접한 이제 2번 칠할게요. 자, 2번은 몇 가지 오죠? 옆에 거 색깔 빼고 3가지죠. 그 다음 이제 3번 칠해주면 되겠죠. 3번은 2번, 6번 색깔이 다르겠죠. 그 두 가지 빼고 몇 가지입니까? 두 가지죠. 이제 4번, 5번 칠할 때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5번 칠하고 4번 칠하면 됩니다. 간혹 4번부터 칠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자, 4번을 먼저 칠하게 되면요. 1번하고 색깔이 다르면 이제 세 가지 올 수 있죠. 그리고 이거는 4번 칠했다고 치죠. 이제 5번을 칠할 때가 문제입니다. 5번은 그러면은 4번, 6번, 2번 이 세 가지랑 다르니까 한 가지가 오냐? 모르죠. 왜냐하면 4번, 2번이 색깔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5번에 몇 가지가 올지 몰라요. 자, 그래서 이렇게 그냥 순차적으로 옆에 인접한 영역을 칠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5번을 먼저 칠해주세요. 5번을 칠해주면 5번은 2번하고 6번하고 다르면 되죠. 그래서 두 가지.
이제 4번 칠하면 되죠. 1, 5가 다르니까, 그죠? 두 가지 빼서 4번에도 두 가지 이렇게. 여기서 조금 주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총 요 애들을 다 뭐 하면 됩니까? 곱하면 되죠. 곱하면 96가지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다음 고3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여기는 이제 이렇게 요 이제 3x3 구조고요. 보면 회전을 해도 일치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원순열 문제죠. 9개 영역을 9가지 색으로 칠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중요한 게 다 부분이에요. 다 부분. 꼭지점을 공유하지 않는다. 요게 뭔 말입니까? 빨간색과 파란색은 꼭지점을 공유하지 않는다. 이거를 다시 해석하면 서로 뭐하지 않게, 이웃하지 않게 칠을 해줘라. 빨간색과 파란색은 이웃해서 옆에다 칠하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다 부분을 좀 해석을 잘 해줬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빨간색과 파란색을 이제 칠을 해줘야 되는데, 빨간색을 칠해주면 이제 파란색이 이제 정해지겠죠? 그래서 빨간색을 먼저 칠을 해볼게요. 빨간색을 그러면 여기 이제 회전해서 다 같은 것으로 보기 때문에 빨간색을 칠할 수 있는 영역을 살펴보면 일단 여기 요 자리를 A라 할게요. 요 자리에 빨간색을 칠하면 회전하면 다 같기 때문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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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여기 4개의 귀팅이는 다 똑같은 걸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칠한 거는 여기 칠한 거랑 다 같은 거죠. 그래서 A라 볼 수 있고요. 또 다른 데 칠할 수 있는 게 요 부분, 요 부분에 빨간색을 칠할 수 있죠. 요 부분에 빨간색을 칠한 걸 B를 할게요. 여기 칠을 하게 되면은 회전하면 다 같으니까 여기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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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다 똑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칠한 거는 여기, 여기, 여기 네 개 군데는 다 똑같은 거니까 여기 한 군데만 이제 B라 표시하면 되죠. 그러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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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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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다 했으니까 남은 게 뭐죠? 가운데 C, 여기 빨간색 칠할 경우 이렇게. 그래서 빨간색을 칠할 경우가 A, B, C 요 세 개의 영역의 가지로 세 가지로 구분이 돼요. 자, 그러면 여기다 할까요? 자, A 여기다 이제 빨간색을 칠을 하면 이제 몇 가지가 나오냐? 여기 빨간색 칠했을 때, 자, 여기 빨간색을 칠하면요, 인접한 영역 요 부분은 파란색을 칠할 수가 없어요. 그럼 어디 남죠? 요 부분이 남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기에는 파란색을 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란색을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
다섯 가지죠. 그죠? 여기 H라면 여기는 못 칠하니까 여기 다섯 가지. 그러면 이제 AB, 자, 그죠? 파란색, 빨간색 칠했으니까 이제 남은 게 몇 가지죠? 7가지죠. 7가지는 이제 이 그냥 순열로 봐서 어떻게든 다 배열하면 됩니다. 그래서 7개는 회전하면 같지가 않기 때문에 순열로 보면 돼요. 그래서 7가지는 7팩으로 보면 됩니다. 예, 5 곱하기 7팩. 예. 됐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을 이제 여기 B 영역에 칠을 할 경우 볼게요. 여기 빨간색을 칠을 하면요. 여기 빨간색을 칠하면, 자, 요 부분은 다 파란색을 못 칠해요. 그죠? 요 부분은 다 인접해 있기 때문에 B를 여기 빨간색 칠하면 파란색을 여기 못 칠해요. 그러면 남은 게 요 세 부분이에요. 그래서 파란색을 칠할 수 있는 경우는 하나, 둘, 세 가지죠. 세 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남은 7개 영역은 그냥 순열로 보면 됩니다. 7팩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C. 자, 가운데 빨간색을 칠하면요. 가운데 빨간색을 칠하면 네, 여기 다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점을 끼고 여기도 지금 안 되죠. 점을 끼고, 예, 이웃해서 다 안 되고요. 지금 점을 끼고도, 그래서 파란색을 칠할 곳이 없어요. 예. C를 여기다 빨간색을 칠하면 파란색이 칠할 곳이 없다. 예, 경우가 없죠. 이거는 경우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두 가지만 이제 더해주면 되는 거죠. 더해주면 되니까 5 더하기 3이니까 8 곱하기 7팩이 돼서 따라서 K 값은 얼마다? 예, 8이 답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채색 문제 좀 구분해서 잘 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무리 하겠습니다.